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믿으시죠? 네. 어, 예수님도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오 장 일 절에서 오 장부터 마태복음 칠 장까지의 내용은 산상수훈이라고 불리며, 특별히 오늘 읽었던 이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팔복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이 복을 선포하신 내용입니다. 이 복의 내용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깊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저희 그 목사님 중 한 명이, 우리 부목사님 중 한 분이 어, 금요기도회나 이렇게 설교 기회가 있을 때 팔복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설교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는 그러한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 제가 생각해 보지는 않을 거고요. 이 팔복을 누가 듣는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한테 이 복을 선언하셨는가라는 부분과 이 복의 대략적인 내용, 그리고 실제적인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적용점이 어떻게 될까 이 새벽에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가장 먼저 이 예수님이 누구한테 이 복을 선언하셨는가, 뭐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뭐 이렇게 쭉 우리가 그 내용을 아는데 일 절을 보시면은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가 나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예수님이 지금 무리를 보셨어요. 이 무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이 사 장 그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내용이 이 직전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아주 성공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고치시고 하는 일들을 하심으로써 그 수리아에 있는 사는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이 갈릴리 주변에 이 그 이 유대 지역으로, 유대로 따지면은 이 북부 지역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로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 신기한 소문으로 들었던 그 일들을 직접 볼 수 있을까? 혹은 뭐 병든 자가 집에 있었다면은 혹은 이 사람이 고침받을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수많은 무리가 있었어요. 그들을 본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나온 그 수많은 무리를 보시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산으로 올라가셔요. 산에 올라가십니다. 그러자 산에 올라간 그 예수님을 따라서 산에 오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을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는 뭐라고 말하느냐? 제자들이 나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는 걸 보고 따라서 산에 올라간 그 사람들에게 지금 예수님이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복을 선포하고 계신 사람들은, 복을 선포하고 있는 대상들이 누구냐면 예수님을 따라간 사람들이에요. 무리와 제자들에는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무리들은요, 분명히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궁금해하고 예수님을 한번 경험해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은 호기심이 있어요. 궁금증이 있어요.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 지푸라기라도 잡아보자. 이런 마음이 더 큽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신기한 분이다, 놀라운 분이다 얘기를 듣고 그냥 궁금해서 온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산으로 올라가자 따라서 산에 올라갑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를 주의 깊게 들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에 뒤따라갑니다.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이제 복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누구의, 누구나 예수님께로 올 수 있지만 아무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는 못해요. 누구나와 아무나의 차이가 대단히 큽니다. 복음의 문은 누구나 누구를 향해서나 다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은혜는, 이 복은 누구나에게, 아무나에게 열려 있지는 않아요. 예수님이 친히 그 일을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에게 지금 이 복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복의 내용, 구체적인 내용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하나 살펴보진 못하겠지만 크게 두 부류의 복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여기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런 것들은 보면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이 땅을 살면서 겪게 되는 어떤 마음에 대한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하나님이 위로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기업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만족시켜 주실 것이다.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이런 사람들은 보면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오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선언하고 계시는, 선포하고 계시는 이 복은 뭐냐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하나님하고 사람들하고 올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복된 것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사람들과의 올바른 관계의 결과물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다 잘 되고 좋은 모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거를 놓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올바른 관계에 서 있는 그 사람들에게 내가 기대하는 바, 내가 원하는 바가 지금 이곳에 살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것을 얻어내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결코 잊지 않고 그대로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그게 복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이 보면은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결국 이 복이 이 땅에 속한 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속한 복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아주 강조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 그랬을 때 우리는 흔히 아, 그러면 이 땅에서 복 받긴 글렀구나, 하나님 나라 가서 많은 상급을 쌓아서 거기서 복을 많이 받자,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복을 얘기하는 거지 이 땅에선 복이 없고 하늘에서만 복이 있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절대로. 나중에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죽은 후에 얻게 될 복이다, 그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복을 이 땅에 살면서 누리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여기 그 다음에 부연 설명하시잖아요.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다. 선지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대의 사람들에게 선포하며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법도대로 살았던 사람들이고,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박해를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 살고 있는데 이 땅의 법칙을 얘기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 답답하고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죠. 그 말이 좋은 건 알겠는데 그만하라고. 지금 이 땅은 다른 법칙대로 살아가는 거라고. 그래서 선지자들이 핍박을 받은 거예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말씀을 듣기 위해 나온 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그 선지자와 똑같은 사람들이다 얘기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 나라의 법대로 살아갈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복의 정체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법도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옳게 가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올바로 만들어가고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모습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복된 모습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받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을 누리는 삶이다 라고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기 모인 우리는 누가 뭐라 그래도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새벽에 여기 나올 수가 없어요. 어제 하루 종일 교회에서 수고하고 봉사하셨잖아요. 월요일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일주일 일과를 시작해야 되는데 기도함으로 은혜를 받아서 시작하려고 하는 이 모습이 예수님께 나오는 모습이 아니면 어떤 모습이 예수님께 나오는 모습이겠습니까? 여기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께 예수님이 지금 선언하시는 겁니다. 복된 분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도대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진짜 복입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일과를 수행해 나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법도대로, 하나님의 법칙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